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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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서 오세요. 우리 안 와서? 왜 타는 거야?
왜서, 왜서, 야, 야, 좆될 뻔했다. 빼, 빼, 엉덩이 빼버려, 밖으로.
근데 여기서 보니까 살벌하다.
일, 일로 내려가야 될 거예요, 이쪽으로. 이쪽으로 못 내려가요. 그거 막혔잖아요. 네, 제가 탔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자,
저쪽으로 쭉 그냥 끝까지 내려갔어요, 저는.
직진해서 그냥 내려가는 게 나을 뻔했겠다.
근데 직진 길 없지 않아요?
있어.
있어요, 길이? 여기 직진으로?
응. 응. 길 있잖아. 저기 싱글 이렇게 있잖아.
직진으로, 직진으로 내려갔었나 그때, 그럼?
직진이요, 직진. 좌측으로는 이거 그렇게 불가능해.
해제 해볼려?
여기?
어.
야, 함부로 하지 마. 나도 포기.
<laughs>
오우. 야, 여기는 그냥 처박힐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어? 뭐 없지, 앞에 밑에? 근데 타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너구리 한번 해봐. 너구리 한번 해봐. 어? 아이, 근데 아무것도 아니야. 저기 내, 좀 경사가 위에서 보면 해보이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웨이백만 하면 돼.
그래도 도전하려면 사람이 있을 때 해야 돼. 혼자 하다가 처박히면 일일구도 못 불러.
맞아. 우리가 두고라도 내려가지. <laughs>
그냥 가서 신고만 하는 거지.
이거 이거 경사가 문제가 아니야. 여기 내려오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여기 담이 문제예요.
어.
그럼.
여기가 떡바위 좀 느낌이요.
맞아, 그자.
떡바위, 예, 그죠. 네.
그거, 그, 그게 더 짧잖아, 이거보다.
그게 더 짧죠, 이거보다.
짧으니까 되지. 그냥, 그냥 그거는 드롭앤다는 느낌으로 해도 되는데, 이건.
예. 예. 안 보여요. 그 위에서 보면 밑에가 안 보이더라고요, 이 라인이.
응.
그러니까 여기에서 내려올 때 여기서 문제예요. 확 꺾어야 되니까 길이 꺾여 있어가지고
이거, 이것만, 이 나무, 잣나무만 없어도 과감하게 질르고 그만.
위에서 보면은 이쪽 라인으로 보여요, 이렇게 길이. 그죠? 이쪽 라인 길 없잖아요.
끝. 가자. <laughs> 아줌마는 흰장갑이지.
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.
팔토신 안 했디?
아니, 아니, 신장갑.
오! 팔토신까지 해줘야지.
아, 씨.